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우리는 열왕기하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실 열왕기상과 열왕기하는 원래 한 권의 책이었기 때문에 그 내용도 당연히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열왕기하 1장은 아합왕의 아들인 아하시야의 이야기로 시작이 되는데요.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이 없어서가 아니라 불신앙 때문에 우리가 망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열왕기하 1장에서는 계속되는 분열 왕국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열왕기 상하를 한 번 더 그 배경을 살펴보면서 지금 포로시대 이후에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우리가 다시는 우리의 선배들이, 선조들이 했던 죄를 범하지 말고 하나님께 돌아가자, 이런 의미로 이 열왕기 상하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열왕기 상하 전체의 주제는 각 장마다 내용은 다르지만 결국 하나님이 우리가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모습, 믿음으로 회복되기를 원하는 모습이 계속 설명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죠. 아합왕의 아들인 아하시야는 부모로부터 신앙교육을 받지 못하고 우상숭배를 배웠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결국 그 역시도 아합을 따라 악한 왕이었고 불순종한 왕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죠. 지금 이 아하시야가 두 가지의 큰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는데, 하나는 모압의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반란을 일으키고 독립을 쟁취하게 됩니다. 이 모압은 원래 그 아합왕의 아버지, 다시 말하면 아하시야의 할아버지였던 오므리에 의해서 정복당한 후에 지금까지 거의 40년 동안 이스라엘의 지배를 받아왔는데 이제 독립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나라가 갑자기 어려워지는 상황이 됩니다. 또 하나는 이 아하시야 왕이 다락 난간에 있다가 떨어져 큰 부상을 당하는데, 이 부상을 치료하기 위해서 에그론에, 다시 말하면 블레셋의 성이 있는 에그론의 신에게 자신의 병이 어떻게 될 것이냐고 물어보게 됩니다. 그곳에 이 에그론의 바알세붑이라는 우상이 있었는데 이 우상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하시야에게 이렇게 책망을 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엘리야가 선포를 하게 되죠.
우리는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얄팍한 지식과 불순종으로 결국 우상을 의지하는 인간의 연약함을 그리고 또 교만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반드시 성취되어 이 아하시야가 죽고 그의 동생인 여호람이 왕위를 이어받게 됩니다. 이제 이후로 점점 아합 왕의 그 왕가가 무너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는데요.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 왕이 결국 불신앙으로 아버지처럼 죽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뒤에 왕자를 이어받은 여호람 역시도 똑같이 불신앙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의 조상이었던 아합과 또는 오므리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결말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보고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믿지 못함으로 결국 이 아합 왕가는 무너지게 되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은 계속해서 기회를 주고 있는데, 계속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돌아올 회복의 은혜를 주고 있는데, 그것을 우리의 욕심으로 또는 우리의 교만으로 아니면 우리의 정말 연약함으로 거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아합 왕의 왕가 몰락을 보면서 결국 그들의 죄로 스스로 몰락하는 이 모습, 우리가 어쩌면은 하나님에게 불순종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때 만나야 될 그런 비참한 모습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오늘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 앞에 머리를 숙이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앞에 의지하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를 마음에 담고 그리고 체험하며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되고 또한 하나님의 소망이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진정한 구원의 생명이 영원한 소망이 주님에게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지 않는 이 아하시야의 악한 모습을 보면서 망할 수밖에 없는 인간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를 볼 수 있도록 깨닫게 하시고, 우리는 돌이켜 주님을 붙들게 하시고 주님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이 생명의 근원임을 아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합 왕가의 몰락을 바라보며 우리가 주님 앞에 불순종한 자의 최후를 바라보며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엎드리는 그런 믿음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